그냥 이렇게 녹취 좀 할게요. 편안하게 대화를.
아, 네.
그러니까 지금 눈이 와서 오늘 테스트 주행을 나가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 저희 제품 자체가 소비자 입장에서, 그냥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게 말이 돼?
네.
이게 말이 돼? 왜 그 감아놓기는데 차가 좋아져? 이 의문이거든요. 근데 그 의문은 저희도 그렇게 출발을 했기 때문에, 똑같은 소비자 입장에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오시는 고객님들 10분 중에 거의 10분은 다 아씨 말이 될까? 진짜 좋아질까? 이러고 오시는 게 맞아요. 더군다나 사장님 같은 경우는 지금 그렇게 공부를 하셨고 그런 의미에서 이해가 돼서 오시긴 했지만 그래도 사실은 해보지 않은 이상 모르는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네.
이 제품 자체가
그렇죠. 네.
세상에 나온 지는 지금 어떻게 보면 올 2월 달부터 우리가 라파플러스-1을 개발을 해서 이제 시판을 하기 시작한 거고, 그 1년 전부터 개발을 한 건데 원래는 얘부터 시작했어요.
네네. 네네네. 이게 초창기 모델이에요?
예, 라파세나 풍파워라고, 이거는 부산에 계신 그분이 이제 만들어낸 건데, 아, 이거 또 라파세나 풍파워라는 말을 해서 또 남 비하하는 건가?
음,
뭐 하여튼 요거는 뭐 상관없고요. 근데 이거 하면서 이게 너무 신기하고 희한해서 저희도 사업을 시작한 거거든요.
아,
예. 재밌긴 해요. 지금 이제 손님들이 조금씩 알아주고 차를 많이 설치하고 고객들이 장착하고 테스트 주행할 때 차가 틀려졌어요 뭐 이렇게 하는 반응들이 틀려지니까 아, 우리가 고생한 게 이제 나오는구나 라는 걸 느끼고 있는 거예요.
원리는 쉬워요.
예, 그죠?
원리는 쉽고, 이제 뭐 물성 변화니까, 예, 그게 이제 유체 역학으로, 그러니까 유체로 들어가면서 유체 변형을 일으키면서 완전 연소를 유도하고, 그 다음에 이 회오리 같은 경우는 이것도 완전 연소예요.
네네.
그 보통 배기가스가 나가면 역류를 합니다.
그렇죠, 뭐.
일부분이 역류를 하게 되는데 회오리를 치면서 나가게 되면 일부분이 들어와가지고 불완전 연소를 일으키는 거를 차단하거든요.
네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필요한 거예요.
와.
예, 그러니까 뭐 자동차 공학이나 이제 유체역학을 좀 아시는 분들은 원리를 아시고 오시니까 딱 달고서도 효과가 뭐 미비하더라도
이야, 네. 네네.
그 효과가 있다라는 걸 알죠. 예. 근데 무턱대고 그냥 아무것도 이해가 안 된 상태에서 이걸 달았을 때 엄청난 효과가 일으킬 것 같은데 사실은 그 수치상으로 쌓여서 연비 개선과 출력으로 그 이제 결과물을 얻게 되는 거잖아요.
네네네.
예, 그거는 이제 점차 좋아지는 현상이 일어날 거예요.
예.
예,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예, 근데 그 똑같은 말씀을 하시니까
대단하시네. 예.
공감을 했기 때문에 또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영상은 많이 보셨어요?
아유, 많이 봤죠.
저놈, 이놈, 저놈 때문에 아주 머리 아팠고 요즘에. <laughs> 근데 뭐 어찌됐든 정말로 진정성 있게 일하면 나중엔 알아줄 것이다 라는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저희는 사실은.
아, 네.
왜냐면은 이게 영상으로만 보고 믿고 이럴 수 있겠다라까지 접근하기까지가 쉽지 않거든요.
아, 예.
쉽지 않아요. 근데 일단은 뭐 매연 때문에 고민하셨던 분들이 장착하고 0% 나왔습니다 하고 연락 오고 3% 나왔습니다. 어제도 3% 나왔다고 또 카톡 찍어서 보내줬어요.
아, 네.
완전 새까맣게 나오던 차가 자동차 검사했는데 3% 나왔다고.
네. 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소비자들한테도 접근을 가려면 정말로 나중에 돈 벌면 할 수 있는 생각이지만 자동차 검사소에 가지고 있는 모든 장비 시스템을 저희 회사에다가 장착을 해놓고 장착 전에 이렇게 나왔던 게 장착 후에 이렇게 나왔습니다라는 결과치를 보여주는 게 정말 못 믿는 사람들을 이해시킬 수 있는 방법이란 건 알고는 있지만 그 금액이 들어간다든가 이런 거에는 저희 아직까지는 데미지가 좀 있죠.
네. 네. 어, 지금 그 제품이 지금 앞에 흡기에 들어가고 엔드에 들어가잖아요. 그 중통에도 들어가면 그 증폭 역할을 좀 할 수도 있어요.
알아요.
예.
네, 맞습니다.
왜냐면 가다 그래프가 내려가기 때문에 중간에서 증폭을 시켜줘 끝까지 닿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 원래 무동력 터보로만 장착을 하면 흡기 두 개, 배기 엔드 머플러에 따라 달아가지만 중통에 원래 들어가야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리프트를 설치한 거예요.
아,
근데 저희가 조합 장착을 하면서 라파 플러스 원하고 무동력 터보 조합 장착을 하면서 중통까지 하나 더 들어가면 좋다라는 건 저희는 알지만 일반 소비자가 생각할 때는 자꾸 더 늘어나서 돈 벌려고 그러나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냉정하게 말씀드리는 게 좋은 건 저희는 알고 지금 사장님께서도 그 이론이라든가 그런 거 봤을 때 알고 계신 건 맞는데 일반 소비자 차를 잘 모르는 사람들은 그거 자꾸 늘어 그러니까 돈 내가 더 벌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그게. 원래 중통에 들어가는 게 좋아요.
그 전류가 그 직류는 멀리 못 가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교류파로 보내죠.
네.
그래서 뭐 전동차나 이런 거 보면 열차가 가다가 불이 잠깐 꺼졌다 켜지고 막 이런 게 있어요.
네.
그 뭐 지하로 내려갈 때는 꺼졌다 켜지고 남영동이나 뭐 이런 데 보면 그게 왜냐면 지하에서는 변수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네.
근데 그 지상에서는 굉장히 길잖아요. 변수도 많고, 예, 저항도 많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교류파를 쓰게 돼요. 그러니까 교류 전류를 쓰게 돼요. 근데 이제 교류 전류는 멀리 나가는 장점이 있죠.
네네.
예, 이게 사실상 그 직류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예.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증폭해주는 장치가 하나 더 있어야 그대로 회오리 쳐서 나가는 게 중간에 또 안 떨어지고 계속 가고 엔드에서 또 한번 당겨주니까 쭉쭉 나가는 거죠.
끊기지 않고. 맞아요. 맞는 말씀이세요. 맞는 말씀이세요.
네.
그 원래는 우리가 무동력 터보 회오리로만 장착하면 한 5개가 맥시멈이에요.
5개요.
예, 흡기 2개, 중통 하나, 엔드 머플러 뭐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네. 뭐 2개씩 나가는 건 6개여야 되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뭐 그런 식으로 장착을 하는 게 무동력으로만 했을 때 맥시멈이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고.
아, 그래서 저도 이거 보다가 아, 6개 달아야 되는데 중간에 떨어질 텐데 이 생각을 했어요, 제가.
네. 네.
왜냐면 앞에서부터 이게 계속 이게 연결이 되는 건데.
맞아요. 자, 그러면 일단은 할게요.
네네.
지금 라파플러스는 저희가 상담할 때 10개 말씀하셨잖아요.
네네.
10개 하고 표준형으로 들어갈지 고급형으로 들어갈지 생각했는데 고급형이요?
네네.
예, 고급형을 그냥 또 그 가격에 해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고급형으로 들어가고요.
네.
그리고 라파플러스-2 한 세트 들어가고요.
네네. 네네.
무동력 터보 있잖아요. 사장님께서는 지금 중통까지도 넣고 싶으시대요. 그러면 흡기 2개, 중통 하나, 엔드 2개인가요? 흡기 하나? 흡기 하나, 중통 하나, 엔드 2개요? 이게 마우라가 2개, 두 개를 네?
보고 있는데 이거
아, 잠깐만요. 보고 있어요. 엔드 하나인가?
두 개, 두 개.
네네, 알겠습니다.
앞에는 두 개는 안 들어가요?
<coughs>
그래요?
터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네. 네.
인테이크 쪽에 하나 들어가고요.
네.
그리고 트로틀 밸브 앞에 하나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이거는 터보 차량이 아니에요. 그러면 자연 흡기 쪽에 트로틀 밸브 앞에 하나만 들어가면 되고요.
아, 그래요?
그리고 중통에 하나 들어가고 엔드에 2개. 그럼 4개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흡기 하나,
그러니까 네.
중통 하나. 네? 네, 알겠습니다. 한번 풀어보고 2개 들어갈 수 있으면 2개 들어가고요.
네네.
배기에 2개. 그러니까 이게 4개가 되느냐 5개가 되느냐 차이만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그 배기는 하나씩 들어가니까 하나에서 두 개를 나눠지는 거죠.
네네. 네네. 그러니까 엔드 머플러 마우라 있잖아요.
네, 하나에서 이렇게 나가니까.
마우라에 나가더라도 2개, 두 개인 건 2개 들어가야 돼요.
네, 하나, 그러니까 하나에서 나와서 두 개로 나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중통이 하나.
대부분이 그렇죠. 네네. 중통에 하나 들어가고요. 사장님께서는 어느 정도 정말로 저희 영상 보시면서 그 조예나 깊이가 상당하신 분이세요. 이렇게까지 접근해서 오시는 분 처음이세요. 왠지 제가 지금 뭐 다른 거를 갖다가 음해하거나 이러진 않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 소중한 자료가 될 것 같아서 지금 하고 있고요. 사실은 오늘 눈이 왔잖아요. 첫눈 오는 날 오셨고 지금 이걸 장착을 하고 같이 테스트 주행을 못 나갈 것 같아요.
아, 네네.
왜냐면 느껴봐야 돼서 한 뭐 저쪽에서는 한 120, 140대 밟을 수 있거든요. 맘만 먹으면. 근데 그걸 안 해보면 모르니까. 근데 일단은 저 차량에 대해서 사장님이 제일 많이 아시는 분이고, 오늘 장착하고 어차피 돌아가시면서도 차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느끼실 수도 있고, 전화를 주셔도 되고, 그리고 아까 지금 고객님 오시기 전에 한 분이 와가지고 아침 8시부터 기다리신 분이 니로 차량이 왔다 갔어요.
알겠습니다. 네.
이분도 영상을 다 본 거예요. 저희 영상부터 해서 다른 타 무동력 터보까지 영상을 다 본 사람이에요.
음,
근데 오셔서 그냥 하는 얘기가 라파 10개, 그리고 이거는 전기차기 때문에 플러스 접지가 필요 없어요.
네.
그래서 흡기 2개, 배기 2개, 흡기 2개, 배기 4개 들어갔어요. 배기가 왜 4개 들어갔냐면 듀얼 튜닝을 해놨어요.
아, 음,
그래서 4개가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분도 지금 영상을 테스트 주행을 못 찍어가지고 나중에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시기로 하셨어요.
결과를 좀,
차가 좀 바뀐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느끼시는 것만, 굳이 우리를 위해서 영상을 찍을 필요도 없고, 못 느끼시면 못 느끼시는 대로, 느끼시면 느끼시는 대로만 찍어서 영상을 좀 짤막하게 찍어서 보내주십시오 해가지고 가셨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사장님도 오늘 어차피 눈 와서 장착 후에 테스트 주행을 못 나가요. 못 나가더라도 가시면서도 운전해보고, 영상 많이 보겠지만 장착하고 한 60, 70% 좋아지고 나머지는 30, 40%는 10일간 계속 조금씩 좋아지거든요.
네. 네.
그걸 한번 다 느껴보신 다음에 언제든지 전화 주셔도 되고요. 아, 흡기 하나요? 네. 영상을 찍어서 좀 보내주시면 감사하고요. 저희 사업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아, 예.
어려우시면 안 하셔도 되고요. 편안하게 하세요. 네.
일단 사진을 먼저 보여드려요.
네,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네.
요거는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